지금 보시는 모델은 xm3 하이브리드고요. 하이브리드지만 주행하면은 진짜 막 전기차 같습니다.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앞에 디자인이 스포티하게 생겼어요. 지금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일반형이라고 보시면 되고, 오른쪽에 있는 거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딱 디자인이 차이가 있죠. 그릴에서도 차이가 있고, 그리고 휠도 보시면은 휠 디자인에도 차이가 있고, 뒷모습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 뒤에 이테크가, 이테크 하이브리드 요게 붙어있냐 안 붙어있냐에 있냐의 차이고 없습니다. 지금 계약하시면 그래도 세 달 안에는 나오니까 계약하시면 돼요. 좀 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차가 워낙 잘 나왔다 보니까 xm3 빨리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차 되게 또 잘 나왔고 하이브리드지만 전기차 같아서 되게 또 마음에 듭니다.